음, 오늘 갈비찜 하려면.
여기요.
응?
간장 좋은 것만 쓰시잖아요. 그러니까 햇, 쌀, 담, 은 씨간장 넣고 푹 숙성해서 풍미가 기가 막혀요. 그래서 저희 집도 햇살 담은으로 바꿨어요.
오, 씨간장 숙성공법?
여기요, 여기 맛있는 간장 찾으시죠?
어?
그러니까 제가 쓰는 햇살담은 진하게 두 번 달여서 맛이 진해요. 너무 맛있어서 전 햇살담은으로 정착.
어, 두 번씩이나?
저희 집은 이 간장만 써요. 햇살담은. 햇살담은 햇살담은.
음, 오늘 갈비찜 하려면.
여기요.
응?
간장 좋은 것만 쓰시잖아요. 그러니까 햇, 쌀, 담, 은 씨간장 넣고 푹 숙성해서 풍미가 기가 막혀요. 그래서 저희 집도 햇살담은으로 바꿨어요.
오, 씨간장 숙성공법?
여기요, 여기 맛있는 간장 찾으시죠?
어?
그러니까 제가 쓰는 햇살담은 진하게 두 번 달여서 맛이 진해요. 너무 맛있어서 전 햇살담은으로 정착.
어, 두 번씩이나?
저희 집은 이 간장만 써요. 햇살담은. 햇살담은 햇살담은.